안녕하세요. 책친구 애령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린 왕자에 대한 리뷰를 하겠는데요. 아, 어린 왕자에 대한 다른 책, 아, 요시다 히로시의 어린 왕자의 수수께끼가 풀린다, 이런 책인데요. 이 요시다 히로시 씨는 보니까 굉장히 현실 직관적으로 이 책을 서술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책이 참 흥미로운 건 아, 예순한 가지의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질문에 대한 그 해답도 정리가 되어 있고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비행사와 어린 왕자는 생테쥐베리의 분신일까? 왜 어린 왕자의 이야기는 사막에서 시작되었을까? 왜 어린 왕자는 그런 복장을 하고 있을까? 왜 어린 왕자는 양을 매놓을 고삐가 필요 없다고 말했을까? 아, 등등의 좀 흥미롭고 아, 재미있는 질문들을 던져요. 궁금하시죠? 이 책을 읽으시면 그 해답을 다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책을 언제 읽었나 하고 이 찾아보니까요, 이천구 년도 구월에 읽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요약을 해놓은 것이 있어요. 아, 여기 있는 예순한 가지의 그 질문에 대한 해답을 다 찾지는 못했지만, 적지는 못했지만, 제가 그래도 좀 궁금하거나 아, 시대적 어, 배경과 접목되어진 게 어떤 것이 있나 하고 좀 요약을 해봤더라고요. 오늘은 이 요약한 거를 잠시 그 설명드릴까 합니다. 아, 첫 번째 보면은 사막은 작가의 방황과 비행사의 방황을 상징한다. 사막은 거대한 고뇌를 상징한다. 아, 어린 왕자는 생테쥐베리가 미국에 망명할 당시 어, 자신의 삶에 대해서 자문자답, 어, 자문자답하던 그런 시기에 집필되었잖아요. 그리고 또 그 부인 아, 콘셀로에게 그 보내는 그 메시지라고도 했잖아요. 그런데 이 책에서 그 의문에 대한 답들을 그 시대적인, 그 역사적인 시대적인 배경과 접목해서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또 어린 왕자의 모습은 비행사의 복장을 한 동시에 생테쥐베리가 소년 어, 기에 꿈꾸었던 이상적인 모습이다. 어린 왕자는 철새의 분신이라고도 할 수 있고 또 철새는 자유의 상징이기도 하다. 또한 국경을 초월한 존재를 의미한다. 양은 어린 시절의 즐거운 기억을 암시한다. 고삐는 속박의 상징이다.
양을 매놓는 고삐를 거부한 이유는 나치의 강제 수용소에 대한 항의인 동시에 획일적인 관리 사상에 대한 부정이다. 그리고 또 비행사가 그 어린 왕자에게 그려준 상자에 구멍이 세 개 있잖아요. 그것은 그 꿈과 또 상상력과 감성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양은 사람들이 지는 저마다의 양심이라고도 하고요. 그리고 또 보아 구렁이가 코끼리를 뱃속에서 소화시키는데 육 개월이 걸린다고 한 것은 아, 놀랍게도 독일이 군사활동을 정확히 육 개월을 주기로 일으켰기 때문이라고 해요. 이는 나치 독일의 침략을 의미하기도 하고요. 히틀러는 세계를 통째로 집어삼키고 신의 대리인이 되고자 했습니다. 아, 그래서 이거는 독자, 독재자를 향한 아, 작가의 경종이라고도 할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또 세 그루의 바바, 바오밥 나무가 그림이 있잖아요. 그리고 그거는 그 바오밥 나무는 욕심이나 이득처럼 인간의 마음속에 싹트는 나쁜 감정을 나타내고 그 싹이 뿌리를 내리면 범죄가 된다고 합니다. 세 그루의 바오밥 나무는 독일과 이탈리아와 일본을 나타내기도 하고요. 파시즘이라는 독재주의의 어, 이탈리아, 독재주의는 이탈리아에서 싹터 세계 각국으로 퍼져나갔고 다른 나라를 침략해서 영토를 넓히려고 했던 일본의 제국주의와도 결합됩니다. 그리고 독재주의 정권인 독일의 나치는 이탈리아 그리고 일본과 손을 잡고 삼국 동맹을 맺습니다. 아, 그리고 또 오천송이의 장미에 대해서도 나오는데요. 오천송이의 장미꽃을 보며 어린 왕자는 자기를 의미 있는 존재로 만들어준 장미에게 돌아갈 결심을 합니다. 장미꽃에게 어린 왕자는 수많은 돌멩이 중 하나가 아니라 이 세상에 단 하나뿐인 둘도 없는 보석이라고 얘기도 하지요. 그리고 또 여기서 여우와 그 어린 왕자가 친구가 되는 곳에서는 이런 여우가 음, 두 가지 비밀을 일려줍니다. 하나는 길들이는 것에 대한 그 책임을 져야 되고, 어, 또 하나는 가장 중요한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생테쥐베리가 정말로 하고 싶은 말은 전쟁 반대뿐만 아니라 근본적으로 잘못된 세상을 만드는 어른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말을 전하고 싶었던 것이랍니다. 그리고 이게 생테쥐베리가 젊은이들에게 한 얘기가 있는데요. 어른들을, 그러니까 어른 사회를 비판하는 정신과 옳은 일을 끝까지 주장하는 용기를 갖출 것을 호소하고, 또 어린이에게는 수수께끼를 던지고 젊은이에게는 경고를 주며 어른에게는 반성을 촉구하는 책이라고 아, 요시다 히로시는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책은 우리 인생의 정기마다 반복해서 읽어야, 읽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 어린 왕자는 엄격히 아, 독자를 선별하는 좁은 문이면서 독자의 마음을 비추는 거울이기도 하다라는 아, 글이 적혀져 있습니다. 여기서 아, 중요한 메시지가 딱 세 가지가 있어요. 아, 첫째는 정말 중요한 것은 눈에 보이지 않고, 아, 인간은 혼자서 살아갈 수 없고 우리가 관계를 맺기 위해서는 아주 오랜 시간이 걸린다는 그런 메시지입니다. 저는 여기에 육십일 가지의 질문에 대한 대답을 다 드리지는 못했어요. 정말 일부만 아, 저희, 제가 요시다 히로시의 그 해답, 뭐 메타포에 대한 설명을 드렸을 뿐이에요. 아, 질문들에 대한 해답이 참 궁금하시죠? 그러면 이 책을 읽어보시면 궁금증이 풀립니다. 아, 오늘은 어린 왕자의 수수께끼가 풀린다 하는 그 요시다 히로시의 책을 가지고 리뷰를 해봤는데요. 제가 다음 시간에는 제가 최근에 읽은 책 저우바오승의 어린 왕자의 눈에 대해서 리뷰를 할 예정입니다. 아, 이 책도 생각보다 굉장히 재밌어요. 어, 자기계발서라고도 얘기할 수 있을 정도로 음, 참 감명을 주는 책이었습니다. 아, 제 얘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